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 영어 공부에 도전하는 브이로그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영어 극 초보이고요. 저는 지금 외국계 회사에서 디자이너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영어를 많이 쓰는 환경에 노출이 되다 보니 영어의 필요성을 좀 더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주니어 신분이지만 이제 점차 위로 올라갈 거잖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영어가 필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영어 공부를 시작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혼자 영어 책도 사보고 공부를 해보기도 했는데 확실히 혼자 공, 공부를 하는 게 회화에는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학원을 다니기에도 직장인이 학원을 다닌다는 것 자체가 좀 힘들고 특히 회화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매일매일 나가야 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의 이 상황에서 가장 좋은 선택지는 화상 영어밖에 없겠더라고요. 저랑 비슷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화상 영어를 리스픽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스픽에서 이번에 프로모션도 함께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의 영상에서만 얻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리스픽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리스픽은 나에게 딱 맞는 튜터를 추천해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배우고 싶은 언어를 선택하고 공부하려는 목적과 나의 실력, 또 집중하고 싶은 영역과 선호하는 수업 스타일, 마지막으로 희망하는 수업 시간대까지 체크해주면 이렇게 튜터를 소개시켜줍니다. 여기서 튜터님을 선택해서 수업 신청을 하시면 돼요. 우선은 오늘 첫 수업을 하기로 했고요. 그 전에 이 햄버거를 먹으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영어를 시작해보기 전에 저의 영어 고민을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공부, 영어 공부를 뭔가 제대로 열심히 해본 적이 없어서 알고 있는 영단어가 좀 많이 적고 또 문법도 잘 몰라요. 저의 영어 고민은 아무래도 자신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를 잘 하기 위해서 제가 정말 자잘하게 노력하고 있는 몇 개 부분들이 있는데 이미 실천하고 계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공유를 해봅니다. 저는 디자이너라서 어도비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일단 그 인터페이스, 그 환경 자체를 모두 영어로 해두고 있어요. 아, 사실 대체로 그렇게 하실 것 같은데 의외로 한국어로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그리고 아, 뭐 그거 정도 해서 뭐 영어가 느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영어에 노출되는 거기도 하고 은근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이 여기서 더 나아가서 어, 사용하고 계시는 휴대폰이나 아니면 휴대폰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컴퓨터 환경 자체를 이제 영어로 설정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제가 하루 종일 제일 많이 보는 게 휴대폰이랑 노트북이란 말이죠. 그 환경만 바꿔놓으면 그래, 좀 더 영어를 내 생활 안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는 언니가 추천해준 방식인데 우선 영어 초보는 영어가 트여야 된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뭘 들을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넷플릭스에 있는 그런 컨텐츠들을 틀어놓고 라디오처럼 그냥 틀어놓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꼭 귀담아 듣지 않아도 어쨌든 그걸 반복하다 보면 단어가 하나씩 하나씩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이 방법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오늘부터 리스픽과 함께 세 번의 화상 영어 체험을 해볼 건데 저 같은 초보도 과연 세 번만으로 어떤 확 늘진 않겠지만 어떤 가능성을 볼 수는 있을지를 한번 저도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 저처럼 회화 공부는 하고 싶은데 방법을 정말 아예 모르겠다, 아니면 어떤 서비스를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브이로그를 통해서 간접 체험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로모션에 그런 이벤트도 있으니까 같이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소정 페이지 튜터라고 하고요. 오니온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이야기 듣고 제가 유튜브 영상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아. <laughs>
<laughs> 유튜브에서 뵙다가 이렇게 뵈니까 좀 연예인 보는 기분이고 되게 좀 이상하네요.
아.
<laughs> 오늘은 일단 첫 수업이라서요. 영어 활동 같은 거 조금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거 같이 하면서 영어 어느 정도 구사하시는지 확인 조금 해보고 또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수업이나 내용이 있는, 있으신지 같이 좀 확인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일단 첫 수업이라서요. 좀 진부하지만 저희 아직 서로 잘 모르니까요. 물론 저는 좀 알고 있어요.
Hi, I'm Jieun. I'm graphic designer in media company.
음흠.
I like um, watching movie or content, so I love my job. <laughs> And I like taking a pho- photo, video, and interior.
음흠. 음흠.
그래서 <laughs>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라고 말을 하고 싶었는데.
Oh, okay. You like to take pictures and record videos and also do home interior. That's why you started YouTube, right?
아, yes.
그러면 could you tell me what your dream job would be?
My dream is to be good tell- teller because when I was young, I would be good person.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아, 네네네네.
So I choose my job, designer and YouTuber.
음, 오케이.
예, 이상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좋은 영향력은요, 뭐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선한 영향력도 될 수 있잖아요. 말 그대로 good influence. I want to give good influence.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이야기하셨던 것 중에 when I was young이라고 하셨는데 한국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시는데 이게 틀린 표현은 아닌데요. 보통 저희가 영어를 실제로 이야기할 때는 그 시점을 보통 많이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when I was little이라고 하면 이제 아예 어렸을 때 아이일 때를 이야기했죠. 뭐 아니면 when I was a baby, when I was in ele- when I was an elementary school student 그런 식으로도 표현하실 수 있고요. Number three. If you were an animal, what would you be and why?
I want to be puppy.
Oh, a puppy?
Yeah. Because
Because you love 감자? <laughs> So you'll be 감자's best friend.
yeah, that's right.
<laughs>
<laughs> Yeah, my dream. <laughs>
<laughs>
Working from company is better morning,
아.
and my personal works is evening.
Mm-hmm. The company, it's better in the morning, but when you do your own work, it's better in the evening.
Yeah. Yes.
자, 그럼 오늘은 첫 수업이라서 일단 요렇게 간단하게 좀 진행을 해봤고요. 이제 제가 그다음에 오니온님 영상에서 있었던 표현들 중에 제가 몇 개 골라와서 조금 그 응용하면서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저녁 보내세요. 영상 또 열심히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 수업 때 봬요.
안녕히 계세요.
아, 와. 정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저는 영어를 훨씬 못하고 자신감이 훨씬 없고 그냥 더 지르면 되는데 좀 무섭더라고요. 틀리는 거 자체가. 근데 배우려면은 두려워하면 안 된대요. 특히 회화는. 내일은 좀 더 잘 해보고 싶어요. 그럼 저는 이만 정리하고 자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리를 혹시 자르신 건가요?
어, 네, 맞아요.
Hey, so how was your day?
아, 음, <laughs> I'm so, I'm so tired because nowadays too many tasks.
<laughs> 아. <laughs>
I'm so tired.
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영상 리스트랑 이런 거를 좀 보면서 조금 요런 내용들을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하는 것들을 제가 조금 일단 네, 좀 추려봤고요, 일차적으로.
Headache. 네.
거기에서 이제 뭔가 뭐 극복해내고 이런 표현들이 있어서 극복하다, overcome 이런 표현을 가져와 봤는데 예시로 I usually watch movies to overcome the loneliness. What about you?
I usually edit YouTube. <laughs> Yeah.
Mm, that's a really good way to overcome the loneliness. Okay. How do you overcome your weaknesses?
음, I writing my weakness and
그럴 때 그냥 I list down 이라고 하시면 돼요.
I list them
I list down. Write down도 틀린 표현은 안 돼요. 뭔가 이렇게 리스트로 이렇게 적는 느낌. I list down my weaknesses and
and read a book.
read a book.
Yeah.
Mm. You, so you can say, I list down my weaknesses and try to find answers from the book.
Oh.
What are the two things that you do to make yourself happier?
Mm, I talk about my weakness with my mom or my best friend.
Mm-hmm. Mm. Oh. Wow.
음.
슬픔을 이겨내기 위해서 그럼 하시는 한 가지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슬픔. First, just cry.
Just cry.
Yeah.
That's actually very good.
음. I think about overcome about my 자꾸 똑같은 단어를 반복하게 <laughs> 되는 것 같은데.
아, 괜찮습니다.
네.
원래 똑같은 단어를 쓰든 많은 단어를 쓰든 계속 말을 해보는 게 사실 영어는 가장 중요해요. 말이 틀릴 때는요. 네. 영어를 사실 주춤하시는 이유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실력보다 보통 더 말을 많이 못 하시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제가 공통적으로 보니까 한국어처럼 뭔가 영어 문장을 되게 막 완벽하게 막 A부터 Z까지 탁 이렇게 생각을 보통 하고 시작을 하니까 벌써 머리에서 막혀요. 근데 사실 어린아이들이 단어를 배울, 처음에 문장을 배울 때 쉬운 단어 계속 반복하면서 배울, 문장이 되잖아요. 엄마, 밥. 엄마, 밥 줘. 엄마, 밥 또 줘. 이런 식이 되는 것처럼 내가 아는 단어로 어떻게 말을 할 수 있을까를 먼저 연습하시면 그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I think about my weaknesses because I don't want to do it again.
마음이 편해졌어요.
네. <laughs> 갑자기 I don't wanna do it again 하니까 좀 옛날 노래긴 한데 다비치 노래가 생각
<laughs> 아, 저도 뭔가 자꾸 맴도는데 이게 어디서 들었지?
I don't wanna do it again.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제가 보통 노래 가사에 이런 표현들이 있으면 노래를 일부러 불러드려요.
네.
그럼 나중에 생각이 나거든요.
아, 정말 확실하게 기억할 것 같아요, 이거는.
그 노래를 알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더 하고 싶지만 계속 하고 싶지만 제가 다음 수업이 있기 때문에 <laughs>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네. 어려워. 두 번째 수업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단 확실히 말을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여전히 엉망이지만 조금 더 자신감이 생겼고 튜터분한테 자신감을 기를 수 있는 말들을 많이 들어가지고 내일 마지막 수업이지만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수업한 거 토대로 복습 조금 하다가 잘 예정입니다. 그래도 조금 어제보다 말 조금 더 해가지고 조금 만족스러운데 <laughs> 좀 이따 저 녹화된 영상 보면은 또 자괴감 들지도 몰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ow are you today?
I'm good. <laughs> How are you?
I'm good too. I've been busy uh, preparing for class, but I'm okay.
Ah,
<laughs>
you're so cool. <laughs>
Thank you. Uh, so do you remember the things we learned from yesterday?
Yeah.
Mm, good. Let me ask you. Uh, what if 극복하다?
Overcome?
Yes. Good. What if I want to overcome someone, like the death someone, or like try to forget the person I used to love?
Yeah. <laughs> 공부했는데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괜찮습니다. 어떤 대상을 이겨낼 때는요, 약간 슬퍼서 그 사람의 대상을 이겨낼 때는 get over.
Get over.
어, 무슨 무슨 척하다, 척하다. 어떤 척을 할 때 pretend 라는 단어를 쓰실 수 있는데요. So my question is, did you ever pretend to agree with someone?
Yes.
<laughs> Yes, I did.
I <laughs> Yes, I did.
Hmm?
I pretended to understand my friends because I want to.
Mm. Let me guess, because you wanted to keep the relationship?
Yeah.
What is something you finally want to achieve?
I want to be a in- influence.
Influencer?
Yeah.
You want to give good influence to others.
<laughs>
Thank you.
You're already there. When I see your videos, I don't know why, but it makes me kind of relaxing. 뭔가 이유는 모르겠는데요. 영상은 분명히 되게 힙한데 이상하게 이렇게 좀 편안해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약간 relaxing해지는 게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또 소식좌님이시기 때문에 <laughs> 한번 준비해본 표현인데요. 입이 짧다라는 표현. 절대 short mouth라고 하지 않고요. Does one of your parents also a not big eater?
My parent is not the big eater.
What about your brother?
My brother is a big eater.
Eater too? <laughs> Okay.
Yeah.
I was curious. 그냥 궁금했어요. I was just curious. 그래서 그냥 뭐뭐 하다 할 때 just를 보통 많이 쓰거든요. 답하다가 생각이 나는 건데 just.
Just.
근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영상에 표현한 것들을 최대한 많이 찾아왔었는데.
아, 정말 도움이 많이 됐고 원래 영어에 자신감이 진짜 없었거든요. 어제도 듣다가 아, 할 수 있을까? 영상 만들 수 있을까? 했는데 중간에 힘이 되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자신감을 가지라는.
맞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어, 조금 자신감이 조금씩 생기면서 오늘은 약간 영어 수업이 좀 기다려지더라고요.
네네. <gasps>
덕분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 자신감을 하시면 돼요. 사실 영어는 자신감이 중요하고 반복 학습, 반복 연습이 되게 제일 중요해서 특히 말하기에 있어서는요. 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오늘 영어 수업은 끝이 났고요. 그리고 총 세 번의 영어 수업이 끝났습니다. 아, 사실 영어가 정말 많이 늘었다 얘기는 할 수 없지만 확실히 자신감이 생기고 머릿속으로 영어가 퍼즐처럼 맞춰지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저랑 잘 맞는 튜터분이기도 했고 또 저한테 필요한 그런 것들을 많이 파악하면서 알려주시려고 해서 저도 되게 재밌게 배웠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외국인 분이랑 하는 게 아니고 한국 분이랑 하는 거라서 나는 어쨌든 외국인과 대화를 하는 것 자체가 너무 무서워서 좀 듣고 싶었던 건데 한국인이랑 하면 내가 늘까? 이런 생각도 했단 말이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한국인 선생님이랑 해야 하는구나라는 걸 이번에 깨달았어요. 만약에 한국어를 아예 못하는 외국인 튜터분과 수업을 했다면 저는 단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그냥 끝났을 것 같아요. 하나도 알아듣지 못하고.
그래서 회화를 한 번도 뭔가 제대로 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추천드려요. 그리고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직장인들은 회화 수업을 하는 게 좀 어렵단 말이죠. 왜냐하면 회화는 많이 할수록 느는데 정말 일주일에 네다섯 번을 학원에 간다는 것 자체가 부담이라서 시작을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게 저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어떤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화상영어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저와 리스픽에서 준비한 이벤트는 요것입니다. 화상영어 회화를 한번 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영상 보고 이 혜택 받아서 좀 더 저렴하게 체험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상 저의 삼 일 왕초보 탈출기 <laughs> 영상이었고요. 종종 영어 공부하는 거를 올려볼게요. 이제 이번부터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할 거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Wasting time and I'm afraid I'm wasting my whole life trying to be something I can't. I've waited for a lifetime for you to come down. 'Cause nothing feels the same without you now. I've waited for a lifetime for you to come down. 'Cause nothing feels the same without.